네, 안녕하십니까. 영어 성경 말씀 묵상으로 하루를 복되기 시작하는 Daily QT 시간입니다. 네, 오늘의 성경 말씀은요. 네, 예레미야서 1장 5절의 말씀입니다. The book of Jeremiah chapter 1 verse 5가 되겠습니다. 구약에는요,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항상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 유다 왕국의 요시야가 왕으로 있을 때, 자, 여호와의 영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라고 이제 본문이 시작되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 선지자 예레미야를 부르는 말씀. 네, 오늘 본문이거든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Before I formed you in the womb, I knew you. Before you were born, I set you apart. I appointed you as a prophet to the nations. Amen. 네, 어떤 내용인지 상세히 알아보겠습니다. Before, 자, before 뭐뭐 하기 전에잖아요. I formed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I는 지금 여호와의 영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임하면서 사실 예레미야를 calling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자, I를 God으로 받으시면 됩니다. God formed가 되겠습니다. 자, form 하면요. 자, 형성하다, 만들다 이런 뜻이 있거든요. Formed you before I formed you. 내가 너를 형성하기 전에. 근데 어디서 형성하냐면요. In the womb이라고 나옵니다. In the womb. 자, 한글 성경에서는 모태라고 나오고, 자, womb은요. 자, 엄마의 자궁입니다. 자, womb의 B는 묵음이거든요. 자, 어머니의 자궁에서 네가 형성되기 전에 before I formed you. 자, I formed you. 하나님께서 형성하신다는 말씀을 하시네요. 그러면서 I knew you. 자, know의 과거형 knew가 나왔습니다. 내가 너를 알고 있었다. 이미 내가 너를 안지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태어나기 전부터 그 영혼을 탁 집어서 엄마의 자궁에 왠지 이렇게 보낸 듯한 그런 상상이 되는 구절입니다. 그 다음 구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Before you were born. 자, 엄마의 자궁에서 생성돼서 이제 태어나야 되잖아요. Before you were born. 자, 네가 태어나기 전에 I set you apart. Set apart는요, 이렇게 따로 떼어놓다 이거거든요. Set apart. 근데 I set you apart. 내가 너를 따로 이렇게 떼어놨다. 성별해서 구분해서 다른 그 인간의 씨하고 다르게 너를 이렇게 성별했다. 처음부터 내가 이렇게 딱 집어놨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는요. I appointed you. 자, appoint.
임명하다, 지명하다. 내가 너를 I appointed you. 내가 너를 지명했노라. 자, 무엇으로 지명했냐면요. As a prophet이 나오거든요. As는요, 뭐뭐로. 자, a prophet. 선지자를 prophet이라고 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가 형성도 되기 전에 또 형성되어서 엄마 뱃속에서 나오기도 전에 태어나기도 전에 먼저 알아서 또 성별해서 그리고 임명했다. As a prophet. 선지자로 임명했다. 근데 왕조별로 하나님께서는 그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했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to the nations라고 나옵니다. To the nations. 나라들, 자, 왕조들, 열국, 열방, 네, 다 되겠습니다. 네, 익힐 때까지 다시 한번 반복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Before I formed you, 내가 너를 형성하기 전에 어디에서? In the womb, 자궁에서. I knew you, 내가 너를 알았느니라. 이미 알고 있었느니라. Before you were born, 네가 태어나기 전에 I set you apart, 내가 너를 따로 떼어놨느니라. 따로 성별했느니라. I appointed you, 내가 너를 지명했다. As a prophet. The prophet to the nations. 열방의 예언자로 너를 임명하였다. 너를 지명하였다. 네, 자, 이런 게 성경에 지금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은요. 자, 오늘날도요. 하나님께서요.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다 미리 성별해서 우리를 지명하여 택하여 부르신다. 그리고 선지자로 또는 각 달란트에 맞게끔 그 사명자로 부르신다. 이렇게 네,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제가 한글로 한번 해볼 테니까 여러분 영어로 답변해 보십시오. 내가 너를 어머니 모태 안에서 형성하기도 전에 나는 너를 알고 있었다. Before I formed you in the womb, I knew you. 그리고 네가 태어나기 전에 내가 미리 너를 성별하였다. Before you were born, I set you apart. 그리고 내가 열방을 향한 선지자로 내가 너를 지명하였노라. I appointed you as a prophet to the nations. Amen. 자, 이번에는 한글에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영어로 답변해 보세요.
내가 너를 모태에서 형성하기 전에 내가 너를 알고 있었고, 그리고 네가 태어나기 전에 미리 너를 성별해 두었다. 그래서 내가 열국을, 열방을 향한 선지자로 너를 임명하였도다. Before I formed you in the womb, I knew you. Before you were born, I set you apart, and I appointed you as a prophet to the nations. Amen. 자, 하나님께서 이 순간 우리들에게 다 우리들을 임명하신 I appointed you. 자, 그렇게 지명하시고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자, 한 번 더 영어로 반복해 보시겠습니다. Before I formed you in the womb, I knew you. Before you were born, I set you apart. I appointed you as a prophet to the nation. Amen. 한 번 더 영어로만 해보실까요? Before I formed you in the womb, I knew you. Before you were born, I set you apart. And I appointed you as a prophet to the nation. Amen. <laughs> 네, 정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뭔가 이렇게 임명장 하나씩 받아야 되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이미 지명하셨고 많은 사람들에게 빛과 소금이 돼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를 바라고 계실 겁니다. 자, 오늘도 좋은 일 많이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Have a good day. Bye.